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 로블록스 SCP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러면은 바로 이어서 SCP-205 유클리드 등급인데 램프 두 개가 있죠? 얘 같은 경우는 사진 촬영에 사용되는 두 개의 전등 램프입니다. 딱 봐도 그렇게 되어 있는데 각 램프에서 방출되는 빛은 SCP-205만의 방식으로 작용하고 흰색이 아닌 모든 것을 통과할 수 있다 라면서 유지보수 동안에는 SCP-205의 두 객체 중 항상 단 한 대만 꺼놔야 된다 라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그럼 문제가 발생한다고 해요. 그 말인즉슨 항상 한 대는 켜놔야 된다는 건데 왜지? 한번 제가 지금 체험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자, 빨간 색깔 가장 높은 카드, 자, 레벨 5 카드 들고 문 열어 가자. 문 열어주시고, 거의 지금 여기가 SCP 박물관이기 때문에 오, 램프가 진짜 있네? 자, SCP-205. 자, 뭐야? 자, 이 여자가 나타났다가 악마들이 같이 나타나면서 막 때리죠? 때리고 막 여자가 쓰러집니다. 일단은 요것도 제가 체험 안 해보지 않을 수가 없지 않겠는데, 그럼 바로 자, 문 열어. 문 열어주는 거 눌러주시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으아! 으아! 진짜 악마들이 여자를 때리고 있는 게 맞았네. 딱 나타난 순간 바로 악마 나타나서 그냥 놀래킵니다. 진짜 야, 집에 혼자라고. 야, 이거 뭐 끌 수는 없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악마들이 여자를 막 때려 죽였어요. 어, 뭐야, 악마를 닿으니까 체력 까인다. 우와. 그러면 바로 해서 이번에는 SCP-012. 이건 오브젝트 클래스 유클리드 등급이라고 합니다. 일단 보시면은 어떤 상자 안에 문서가 담겨져 있거든요? 어떤 상자 안에 문서가 담겨져 있는데 SCP-012는 항상 암실에 보관해야 한다. 만약 대상이 빛에 노출되거나 적외선 이외의 주파수의 빛으로 인원이 보게 된다면 즉각적인 정신건강검사 및 신체검사를 위해 해당 인원을 떨어뜨려 놓아야 한다? 뭔가 이 SCP-012를 보면은, 읽게 되면은 사람이 정신이 돌아버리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약간 뭔가 글자 같은 게 있고 뇌 X가 쳐여 있죠? 근데 여기 암실이 아니잖아. 여기는 뭐야? 나 죽으라는 거야 그냥? 근데 이거 암실 나면은 안 보이니까 그렇게 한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럼 들어가자. 슈. 오, 뭐야, 끌려간다, 끌려 들어간다. 오, 끌려 들어가. 막 자동으로 끌려 들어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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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지금 막 세뇌당하고 있어. 이거 근데 악보 같은데 이거? 예. 이 악보를 보면서 막 세뇌당하고 있어 막.
이 악보를 막 만든 사람이 있는데 나중에 복수의 인물들에게서 채취된 인간 혈액? 인간 혈액으로 이 악보를 썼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악보를 발견한 사람 두 명이 광기에 빠졌으면 작곡을 끝내기 위해 자신을 피를 사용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미완성된 악보라고 해요. 막 피로 쓴 악보. 죽어버렸어, 결국에는. 세다가 나가 죽어버렸어. 막 목만 따여가지고 우주로 갔습니다. 뭐야. 그리고 바로 해서 이번엔 엄청 유명한 SCP-096. 요것도 뇌가 X라고 치면서 뇌에도 문제를 일으키는 그런 SCP인 것 같은데, SCP-096의 위험성은 이 생물체 얼굴을 보았을 때 나타난다. SCP-096의 얼굴을 본 순간 SCP-096은 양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괴상한 소리를 <laughs> 크게 운다. 그렇게 한참 울거나 이해할 수 없는 소리를 내다가 약 1, 2분 후에는 울거나 날뛰는 행동을 멈추고 자신의 얼굴을 본 사람을 상상 초월하는 속도로 쫓아가 흔적도 없이 찢어버린다고 합니다. 상당히 지금 위험해가지고 얘만 또 문이 좀 특별하거든요? 다른 애들은 이런 문은 아니었는데. 문 열어주세요. 그냥 열 수가 있네. 자, 여기 또 숨어 있겠죠? 여기? 벽 안에? 클릭 도어, 문을 클릭하라고 합니다. 자, 문 열어주시고. 뭐야? 문이 왜 이렇게 안 열려? 와, 위험한 놈이라서 문이 겁나 느리게 열리네, 여러분. SCP-096 한번 만나러 가봅시다. 자, 요런 식으로 뭔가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가요. 뭐야 이거? 자, 엄청 위험한 놈이라서 이렇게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무빙워크 타고 슝 가주시면은 여기 있습니다. Danger, 위험합니다. 눈으로 보면 안 돼요. 하자 볼 건데? 자, 여기 경비원이 지키고 있죠? 하자 볼 거야. 오! 약간 생긴 게 징징이 같기도 한데 여러분. 그러면서 봐도면 문, 오! 오, 들어가 벌써 안에. 근데 아직 뭐 아무 반응이 없는데? 뭐해? 친구야 뭐하니? 어, 뭐야? 친구야 뭐해? 봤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뭐죠?
1분 뒤.
왜? 원래는 울거나 그래야 되는데 우는 건 따로 개발자가 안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여기서 이번엔 SCP-049 Object Class 유클리드. 평소에는 굉장히 고분고분하고 말도 잘 듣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감금 혹은 속박 상태일 때의 이야기다. 세상이 끔찍한 역병에 뒤덮였다고 믿고 있으며 본인이 본 상대가 그 역병에 걸렸다고 판단할 경우 행동이 무섭게 돌변하는데 상대와 자신과의 신체 접촉을 시도하며 그렇게 접촉된 대상은 바로 사망한다. 그 후 가방을 꺼내어 시체를 해부하고 여러가지 알려지지 않은 약물을 투여한 다음 시체를 다시 원래대로 꿰맨다. 이 행동을 수술 집도라고 칭한다. 약간 의사인 것 같은데 수술은 며칠 동안 진행되면 성공할 때도 있지만 실패할 때도 있는데 만약 수술이 성공한다면 수술을 받은 시체는 다시 살아나지만 뇌의 기능을 잃어. 거의 세뇌당해가지고 그저 의미 없이 배회하는 좀비와 같은 생명체가 되고 외부에서 자극을 받으면 높은 공격성을 보인다. 거의 부하가 되는 건데 한번 만나러 갑시다.
문 열어주시고. 자, 약간 좀 긴장한 것 같은데요? 벌써부터 무서움 감지? 이 오리 인형 뭐지? 이거 어제 본 건데? 자, 오리 인형이 있고. 자, SCP-049. 자, 지금 저, 와! 깜짝 놀랐잖아. 너 뭐야? 빨리 빨리 그 손 잡자고. 빨리 시제 접촉하려고. 손 잡아서 빨리 그 질병 퍼뜨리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문 열어. 오, 다시 부활했네? 자, 일단은 문 열었는데, 아, 좀 걱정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될지. 아, 가자 가자. 오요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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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땅콩이 좀 보자. 지금 근데 밖에는 안 보이네요. 밖에는 약간 불투명하게 되어 있네. 얘가 지금 다른 애 못 보게. 우리 땅콩이 얼굴 좀 봅시다. 가장 좀 고퀄리티 잘 만든 것 같은데. 에이씨! 그럼 바로 해서 SCP-173 여기 문 닫아줘야겠죠? 오, 뭐야. 안 보세요. 나온 것 같은데? 잠깐만. 왜? 저 안 보면 바로 따라와요? 아, 이거 어떡해! 격리 실패다, 격리 실패. 이거 어떡하냐, 이거 계속 보고 있어야 돼. 빨리 유도해, 유도. 일로 오세요, 땅콩씨, 일로 오세요. 땅콩 빨리, 빨리, 빨리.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그렇지, 그렇지. 어디 있죠? 자, 땅콩 안녕. 문 닫아, 문 닫아. 그래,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땅콩 안녕. 나가버리기? 다행이다. 와, 격리 성공, 격리 성공. 와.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도 할 거고요. 또 이번 영상 좋아요 많이 눌러주면은 제가 앞으로 SCP 영상 많이 찍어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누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까지. 뿅!